예솔아 밥 먹어. 종서도 밥 먹어.
저 배가 아픈데요.
갑자기 배가 아파?
네, 배가 아파서 누운 건데.
진짜? 얼른 먹어. 맛 테스팅 해보는 거야. 이게 매일매일 가능한지. 예솔이는 숟가락질 한 번도 안 하네?
씹고 있어.
씻고 있어?
엄청 밥 먹어야 되는데. 응?
종이 좀 전에 문법 한 거였어?
응. 아니야, 손에. 그 문법이 몇 분짜리라고? 30분.